자, 2022학년도 가천대 약술형 논술 기출입니다. 인문 A세트, B세트입니다. 먼저 A세트 먼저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10번 문제. 자, 10번 문제 보면 fx가 지금 이렇게 나와 있고 ax 제곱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역함수가 gx래. 그럼 역함수로 간다면 y는 x 대칭 관계가 되는 거니까 그림 그리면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아, 이 부분의 넓이가 4분의 3일 때 a값 구하시오. 요 말이 되는 건데, 자, 1번부터 해보면 먼저 교점이라고 했으니까 첫 번째 요거 1번 내가 녹색으로 써보면 ax 제곱하고 결국 x의 교점하고 똑같이 이 부분을. 그럼 요거 x 요렇게 두면 되겠네. 그럼 요거 왼쪽으로 넘겨서 x로 묶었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놔주면 되는 거니까, 아, x 값은 바로 a분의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지. 그럼 1번은 a분의 1 이렇게 쓰면 되겠네. 맞지? 그 다음에 2번. 자, 2번은 넓이를 정적분으로 나타내라고 했는데 지금 이 빨간색 부분에 두 배 해주면 되겠지. 이렇게. 그러면 요거 s는 integral 0부터 해서 여기 지금 a분의 1까지가 되는 거고, x가 더 위에 있으니까 x 빼기 그 다음에 fx에다가 dx 해주면 되는 건데 요거 두 배 해주면 되겠지. 요렇게. 근데 fx는 결국 ax 제곱이 되는 거니까 요게 바로 2번이 되면 되겠네. 2번. 자, 그 다음에 3번은 이거를 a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래. 요거. 아, 그런데 요거는 여기 0 되는 값들이 0하고 a분의 1이 나오는 거니까 3번 해보면 요거를 그냥 계산해도 되겠지. 계산해도 되고 정적분 값으로 계산해도 되고, 아니면 우리가 요 공식 써도 되겠네. 그럼 공식을 써보면 2에다가 최고차항 계수가 마이너스 a가 나와 있으니까 6분의 a 요렇게 쓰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이즈가 지금 a분의 1인데 지금 2승을 적분하기 때문에 요거 3승이라 쓰면 되겠네. 그럼 요거 계산하면 3 나와주면 되는 거고, a 3승분의 1 곱하기 a 했으니까 a 제곱분의 1 나와주면 되는 거고, 이게 바로 3번이 되면 되겠지. 3번. 그 다음에 파란색으로 써볼게. 근데 이 s가 4분의 3이래. 이게 지금 4번이지. 그러면 4번을 좀 해보면 요거 3이 넘어가면 a 제곱분의 1에 분자는 3의 제곱이 되고 분모는 4는 2의 제곱이 되는 거잖아. 그럼 뒤집어서 제곱 없애버리면 a 값은 결국 3분의 2 나와주면 되겠지. 정답은 요렇게. 그 다음에 11번. 자, 11번. 자, 11번에 보면 집합이 요렇게 나와 있는데 집합기 요거 그림으로 그리면 요렇게 나와주면 되겠지. 그럼 a 값이 지금 요거 1이래. 1. 아, 그럼 첫 번째 b 입장으로 생각을 해볼게. B 입장에서 보면 1을 가져야 되는 거니까 원소로. 그럼 이게 1이 나와주면 되는 거지. 요게. 그럼 로그 2에다가 a 3승이 되고 2가 넘어가면 b의 제곱인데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분수꼴로 쓰면 되겠지. 이게 1이 나와주면 되겠네. 그럼 이거 전체가 바로 2가 나와주면 되는 거니까 b제곱 이렇게 해서 요게 2. 따라서 a 3승은 2b 제곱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a 입장으로 또 볼게. A 입장으로 보면 B에 속하는 원소가 되는 거니까, 아, 여기 2분의 3을 근으로 가질 수도 있고 여기가 2를 또 이렇게 근으로 가질 수도 있겠네. 그러면 그걸 좀 적어보면, 아, 이게 지금 2분의 3이 될 수도 있고 로그 2 A의 B가 2가 나올 수도 있다는 소리가 되는 건데 여기 1이 나올 수는 없지. 그 이유는 요거 때문에 서로 다르다고 했으니까, 서로 다르다라고 했으니까 다른 두 양수라고 했으니까 서로 같으면 여기 1이 나오는 거잖아. 그럼 이 말을 근거로 해서 요거 두 개 같을 리가 없다 이 소리가 되겠지. 그럼 요렇게 둘 중에 하나 되면 되겠네. 아, 그럼 여기서 될 수 있는 게 B는 바로 A의 2분의 3승이 나와주면 되는 거니까 여기다 대입을 하면 왼쪽을 먼저 대입을 하면 A 3승이 나와주면 되는 거고 오른쪽을 대입을 하면 요거 제곱하고 제곱 없어지니까 2A 3승. 아, 그럼 A 값이 바로 0이 나온다는 소리가 되겠고 여기다 대입을 하면 B 값도 0인데 문제에서 양수라고 했지, 양수. 그럼 이 말을 근거로 해서 요거 나가리 이렇게 주면 되겠네. 그럼 나가리 됐고, 그 다음에 요거는 B는 바로 A 제곱이 나와주면 되는 거니까 마찬가지로 여기다 대입을 하면 또 해서 여기다 대입을 하면 A 3승은 2A 4승 이렇게 주면 되겠네. 그럼 3승으로 요렇게 약분하면 여기 왼쪽은 1 나오고 오른쪽은 2A 1승이 나오는 거니까 아, A는 2분의 1 쓰면 되는 거고 여기다 대입하면 결국 요게 4분의 1 이렇게 쓰면 되겠네. 자, 그렇게 나와 있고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AB 제곱을 물어봤지? 그럼 2분의 1 곱하기 16분의 1 쓰면 되는 거니까 따라서 정답은 32분의 1 이렇게 쓰면 되겠네. 그 다음에 12번. 자, 12번에 보면 지금 요거는 근과 계수 관계로 쓰면 되겠지. 접근하면 되겠지. 그럼 두 근의 합은 요거 k분의 k 더하기 2니까 1 더하기 k분의 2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근과 계수 관계 쓰면 k분의 k 더하기 1이니까 1 더하기 바로 k분의 1 이렇게 쓰면 되겠네. 그럼 이 위의 식을 제곱을 해보게. 제곱을 하면 1 더하기 2에다가 사인 코사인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지. 왜냐하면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 1이니까. 그 다음 오른쪽 제곱하면 1 더하기 k분의 4에다가 더하기 k제곱분의 4 쓰면 되겠네. 그럼 1, 1 없어지고 요거 2로 약분하면 여기 2, 여기도 2 나와주면 되는 거고, 여기서 남는 거 제곱하면 1 더하기 k분의 1, 그 다음에 k분의 2 더하기 k제곱분의 2 이렇게 쓰면 되겠네. 그럼 요거 왼쪽으로 넘겼다고 하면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와주면 되는 거고, 양변에다 k제곱을 곱해서 요것도 왼쪽으로 다 넘겨버리면 k제곱에 마이너스 k에 요거 왼쪽으로 넘기고 k제곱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2 이렇게 쓰면 되겠네. 그럼 마이너스 2 플러스 1 나와주면 되는 거니까 k값 될 수 있는 게 2 또는 마이너스 1이 나와주면 되는 건데, 여기다 대입을 하면 사인 코사인 세타가 요거는 2분의 3이 나오는 건데 요건 말이 안 되지. 이유는 코사인 세타는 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코사인 세타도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니까 최대값 1, 1을 곱해도 요거 1을 넘어가는 거니까 이게 말이 안 되잖아. 그래서 요거 2는 안 된다 이 말이 되겠네. 그럼 마이너스 1이 된다는 소리가 되는 거니까 요 위에다 먼저 대입을 해보면 사인 세타 더하기 코사인 세타 값이 마이너스 1이 되고 밑에다 대입을 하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값이 바로 0이 나와주면 되겠네. 그러면 곱했을 때 0 나오고 더했을 때 마이너스 1이 나온다는 소리는 여기가 마이너스 1이 나오면 여기 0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여기가 0이 나오면 여기 마이너스 1이 나와주면 되겠네. 그럼 여기서 따져보면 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1이 나오면서 코사인 세타는 0이 나오는 세타 값 찾아보면 이게 2분의 3파이가 나와주면 되는 건데 지금 문제에서 보면 0부터에서 파이까지 밖에 안 된다고 했지. 그럼 요 말을 근거로 해서 아, 요거는 안 된다 소리가 되겠네. 그럼 여기서는 사인 세타가 0 나온다라고 한다면 세타 값은 0도 되고 파이도 되는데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1이 나와주면 되는 거니까 일단 요거 되면 안 되겠지. 그럼 정답은 바로 파이 요렇게 쓰면 되겠네. 정답은 파이. 그 다음에 13번. 자, 13번은 자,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좀 써볼게요. 지금 A1 나와 있고 A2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n에다가 1을 대입을 했다라고 해볼게요. 여기 n에다가 1을 대입을 하면 A3는 A2에서 A1 요렇게 뺀 거지. 아, 즉 요거 다시 말하면 여기에서 요렇게 뺀 거야. 위로 뺀 거. 그럼 n에다가 2를 넣으면 A4는 A3에서 A2로 뺀 거니까 요렇게 빼버리면 되겠지. 그럼 A2 없어지면 마이너스 A1 요렇게 쓰면 되겠네. 그 다음에 또 3도 대입을 해볼게. 그럼 A5는 여기에서 요렇게 빼버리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A2가 나오는 거지. 그 다음에 A4 나오면 A6은 여기서 요렇게 빼버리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A2 더하기 A1 요렇게 쓰면 되겠네. 그 다음에 n에다가 또 5를 넣어볼게. 그럼 A7은 여기서 요렇게 빼버리면 A1이 나오는 건데 요거 다시 A1 제자리가 된 거네. 그러면 아, 요거 6개가 우리가 반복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겠지. 요게 반복됩니다요. 요렇게 잘 쓸 수 있겠네. 오케이. 그럼 요 조건 다 써먹은 거야. 그 다음 요거를 보니까 A4 더하기 바로 A5가 바로 0이라는 소리인데 A4가 지금 요거고 A5가 지금 요거잖아. 그럼 요거 두 개 더한 값이 0이니까 결국 A1 더하기 A2가 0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네. 그와 동시에 A1이 지금 양수라고 했으니까 그럼 A1은 양수 나오고 A2는 지금 음수 나와주면 되겠지. 자, 그 상태에서 지금 문제가 물어보는 게 뭐냐면 지금 만족시킨다까지 해석을 한 거야. 아, 그래서 여기까지 구했다 이렇게 나오고 지금 합이 지금 0보다 작대. 0보다 작다는 소리는 요거 A2 기준으로 놓고 보면 되겠네. 자, 무슨 말이냐면 한번 대입을 해볼게. 그럼 n에다가 1을 넣으면 S1은 결국 A1과 똑같으니까 요거 0보다 크지. 오케이. 그 다음에 2를 넣으면 S2는 A1 더하기 A2인데 여기서 0이라고 했으니까 요거 0 나오겠네. 그 다음에 3을 넣으면 S3은 여기 0이니까 여기다가 A3만 더해주면 되는 건데 A3가 지금 요거였잖아. 그러면 A2 마이너스 A1이 나와주면 되는 거고, A1은 요거는 요거 오른쪽 넘기면 마이너스 A2가 나와서 2A2가 나와주면 되겠네. 그러면 A2가 지금 0보다 작으니까 요거 0보다 작으니까 요거 되네. 요거 맞지? 그러니까 0보다 작은데 A2가 0보다 작아서 A2 기준으로 접근하겠다 이 말이야. 그럼 4를 넣으면 A4는 2A2, 그러니까 S3가 요거니까 여기에다가 결국 A4만 더해주면 되는 건데 A4가 요거 마이너스 A1이 되는 거잖아. 그럼 2A2 마이너스 A1이 나오는 거고, A1은 요거 A1은 요것도 넘기면 마이너스 A2랑 똑같으니까 계산하면 요렇게 되는 거지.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되는 거니까 3A2. 근데 요것도 0보다 작지. A2가 0보다 작다라고 했으니까 그럼 요것도 되네. 오케이. 그 다음에 또 5를 넣어볼게. 5를 넣으면 S5는 여기에다가 A5를 더해주면 되는 건데 A5가 마이너스 A2였잖아. 그럼 대입을 하면 2A2니까 요것도 0보다 작지. 요것도 되네. 그러면 n에다 또 6을 넣어볼게. 6을 넣으면 2A2에다가 6이 지금 요거잖아. 그럼 마이너스 A2 더하기 A1 해주면 되는 거니까 결국 A1 더하기 A2가 나와주면 되는 거고, 그게 여기서 0이라고 했으니까 요거 0 되겠네. 자, 그 다음에 7을 넣어볼게. 그럼 S7은 이 0에다가 결국 A7을 더해주면 되는 건데 그게 A1이 된 거니까, 아, 그럼 다 결국 요것도 요렇게 6개가 반복된다는 소리가 되겠지. 아, 그럼 정리를 해보면 결국 n이 1부터 해서 6까지 따졌을 때 sn이 0보다 작다가 나오는 게 지금 몇 개 나오냐면 1개, 2개, 3개 나오는 거지. 그래서 요게 3개씩 나온다는 거 확인할 수 있겠네. 3개씩. 근데 지금 문제가 이게 n이 지금 300 이하라고 했지. 300 이하. 그럼 요게 6이니까 아, 이게 구간이 한 50개 나와주면 되겠네. 50개 나오면 n이 딱 그 300이 되는 거잖아. 근데 이게 각각 이 하나의 구간에서 3개씩 나오는 거니까 이렇게 3을 곱해주면 되겠지. 따라서 정답은 150 이렇게 쓰면 되겠네. 자, 그 다음에 14번. 자, 14번에 보면 x는 1에서 연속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아, 그러면 1에 대한 우극한, 1에 대한 좌극한이 서로 같다는 소리가 되겠지. 그럼 우극한을 먼저 써보면 x-1에서 x 더하기 1에다가 마이너스 a 이렇게 쓰면 되는 거고, 1에 대한 좌극한이라고 한다면 아래식을 말한 거지. 그러면 루트 1 더하기 x의 마이너스 1마 x는 x 더하기 b 이렇게 쓰면 되겠네. 맞지? 그러면 왼쪽을 먼저 생각을 해보면 이 분모가 0으로 가는 거니까 분자도 바로 0으로 가야 되겠지. 이렇게. 그럼 여기다 1 넣었을 때 여기 0이 나오려면 a 값이 루트 2라고 생각하면 되겠네. 그럼 여기 루트 2를 넣고 그 다음에 요거 유리화 시켜 볼게. 유리화 시켜보면 x가 1 뿌릴 때 분자는 바로 x 빼기 1 나오고 분모는 이렇게 x 더하기 1에다가 더하기 루트 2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럼 약분돼 가지고 1을 넣으면 결국 이게 2 루트 2분의 1이 나와서 루트 2 루트 2에서 유리화 시켜주면 4분의 루트 2가 나와주면 되겠네. 지금 왼쪽 쭉 계산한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계산하면, 자, 오른쪽도 내가 요거 유리화 시켜볼게. 유리화 시켜주면 분모는 요거 1, 1 없어지면 되는 거니까 2x 쓰면 되는 거고, 분자는 루트의 1 더하기 x 더하기 루트의 1마 x 이렇게 쓰면 되겠네. 그 다음에 1 넣으면 되겠는 거니까 1 넣으면 2분의 1 더하기 b에다가 여기는 루트 2만 남겠지. 그럼 요거 두 개 같다로 접근하면 되겠네. 그럼 루트 2 루트 2 없어지고 2가 없어지면 여기 2가 남고, 남는 거 적어보면 1 더하기 b가 나오고 왼쪽은 2분의 1이 나오는 거니까 b 값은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지. 그래서 a 값 요렇고 b 값 요렇게 쓰면 되겠네. 그 다음에 마지막 15번. 자, 15번에 보면 지금 문제 보니까 지금 위치가 나와 있고, 지금 처음으로 속도가 같아지는 순간, 그럼 속도 얘기가 있으니까 아, 요거를 미분취해 주면 되겠네. 위치를 미분취하면 속도가 되는 거라서. 그럼 6t 더하기 7 요렇게 쓰면 되는 거고, 요거는 vt는 6t 제곱 더하기 6t 마이너스 2 이렇게 쓰면 되겠네. 그럼 요거 두 개 같아지면 되는 거니까 왼쪽으로 다 넘기면 3t 제곱 마이너스 12t 더하기 9는 0 나와주면 되는 거니까, 만약에 3으로 약분하면 4, 3 나와주면 되는 거니까 요거 인수분해하면 되겠지. 그럼 t 값이 1이고 3인데 지금 처음으로라고 했지. 그럼 요 말을 근거로 해서 처음이면 요거 나가리 되면 되겠네. 그래서 그때 TA라고 했으니까 그때는 1 나와주면 되겠지. 1 쓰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처음으로 만난다고 했으니까 요거는 결국 위치 얘기잖아. 위치 얘기니까 그냥 요거 두 개 같다로 풀면 되겠네. 그 왼쪽으로 넘겼다라고 한다면 t3승, 3t제곱도 넘기면 마이너스 6t제곱, 그 다음에 2t가 넘어가면 플러스 9t 나와주면 되겠지. 요렇게. 그러면 요거 t값으로 묶으면 t제곱 마이너스 3, 6t 더하기 9는 바로 0이 나와서, 아, 그럼 t값이 될 수 있는 게 t 마이너스 3의 제곱 나와서 t값이 0하고 3이 나와주면 되는 건데, 원점을 출발한 후라고 했지. 후. 그럼 요거를 근거로 해서 아, 0은 안 된다 소리가 되겠지. 그럼 3이 나오는 거니까 tb는 3 이렇게 쓰면 되겠네. 정답은 1하고 3. 자, 인문 B세트. 자, 10번부터 또 풀이할게. 자, 10번에 보니까 지금 문제가 어쩌고저쩌고 나와 있고, 자, 여기 닫힌 범위가 나와 있는데 요거는 x에 대한 범위지. 그럼 요거를 t로 바꿔주면 마이너스 2를 넣었을 땐 4분의 1이 나오는 거니까 t 입장에서 보면 4분의 1이 나오는 거고, 2를 넣으면 이게 닫힌 구간이 4까지가 되면 되겠네. 자, 그렇게 나와 있고, 지금 문제가 ft가 이렇게 3차함수가 나와 있고 감소한다 증가한다가 나와 있으니까 요거를 미분취해 주면 되겠네. 그럼 미분취하면 3t제곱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와주면 되는 거니까 요거를 그림 그리면 prime t 요렇게, 그럼 뿔, 마, 뿔 요렇게 해주면 되는 거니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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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이렇게 쓰면 여기 ft 나와주면 되는 건데, 주의할 점은 지금 마이너스 1부터 해서 1까지가 아니라 닫힌 구간이 지금 4분의 1이라고 했으니까 4분의 1부터 해서 여기가 4까지가 되는 거지. 그럼 결국 요 꼬불꼬불 구간이 되겠네. 꼬불꼬불. 지금 요 구간이 되는 건데 감소한다고 했으니까 그럼 4분의 1부터 해서 여기 1까지가 되는 거지. 그러면 4분의 1부터 해서 1까지. 그 다음에 증가하는 구간은 1부터 해서 4까지가 되는 거지. 그럼 1부터 해서 4까지 이렇게 쓰면 되는 거고, 그때 최대값, 최소값을 물어봤으니까 최소값은 F1을 넣었을 때가 되겠네. 그럼 여기다 1 넣으면 되는 거니까 마3이 나와주면 이게 지금 4번 자리에 가면 되는 거고, 최대값은 4를 넣었을 때가 되겠지. 4. 그럼 4를 넣으면 64에서 마이너스 12 빼기 1이 나와주면 되는 거니까 여기 13이잖아. 64에서 빼면 51이 나와주면 되는 거고, 이게 3번 자리에 들어가면 되겠지. 정답은 요렇게. 그 다음에 11번. 자, 11번에 보면 지금 문제가 요렇게 나와 있는데, 자, 요거를 그림을 대충이라도 한번 그려볼게. 그 다음에 이렇게 가서 여기가 4가 되는 거지, 4. 그 다음에 x절편은 y값이 0 나오려면 여기 마이너스 1을 넣으면 되겠지. 마이너스 1 요렇게. 자, 그렇게 나와 있고, 지금 x축과 만나는 점이 AB인데 지금 문제가 물어보는 게 이 삼각형의 넓이를 물어보고 있는 거네. 그럼 밑변 길이가 2, 1, 높이가 바로 4가 나와주면 되는 거니까 요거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4 이렇게 쓰면 되겠지. 따라서 정답은 2 나와주면 되겠네. 그 다음에 12번. 자, 12번에 보면 지금 문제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fx를 한번 정리를 먼저 해볼게요. fx 먼저 나와 있으니까. 자, 그러면 요거를 바꿔주면 마이너스 사인 제곱 x에다가 2 사인 x에다가 요 사인 제곱이 1 빼기 사인 제곱으로 바꾼 거야. 그럼 1하고 7이 있으니까 더하기 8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지. 그럼 마이너스로 묶어서 이걸 완전 제곱으로 바꿔준다라고 한다면 2에다가 sin x 더하기 1에다가 더하기 9로 바꿔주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에다가 sin x 더하기 1 전체 제곱 더하기 바로 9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러면 요거 슥 이렇게 그려주면 가운데 대칭축은 sin x 값이 마이너스 1이 나올 때가 되는 건데, 우리가 알고 있는 sin은 마이너스 1부터 해서 1까지가 나오는 거니까 결국 꼬불꼬불 지금 요렇게 나오겠지. 그럼 최대값은 바로 sin 값이 마이너스 1이 나올 때고, 최소값은 바로 1을 넣었을 때가 되는 거니까, 그럼 결국 fx의 범위는 최대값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는 9가 나와주면 되는 거고, 최소값은 여기다 1 넣어주면 되는 거니까 바로 5 나와주면 되겠네. 5. 맞지? 그러면 요거를 내가 t로 바꿔볼게. T로. 파이가 아니라 t로 바꿔주면 요렇게 나와주면, 결국 gt가 나와주면 되는 거고, gt는 로그 a에 바로 t 나와주면 되는 건데, t의 범위는 5부터 해서 9까지가 나오는 건데, a는 지금 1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그림을 요렇게 그려주면 요렇게 그려주면 결국 t 값이 5부터 해서 9까지가 바로 이렇게 되는 거지. 요렇게 녹색으로 꼬불꼬불 지면 요렇게. 근데 최대값이 2래. 아, 그럼 9를 넣었을 때가 바로 2가 나온다는 소리가 되는 거니까 A에 9 넣었을 때 요게 2. 그럼 A 값이 바로 3이 나와주면 되는 건데 문제가 물어보는 게 최소값을 물어보고 있지. 그럼 여기 5를 넣었을 때가 되는 거니까 로그에 5 나와주면 되는 건데 A는 바로 3이라고 했으니까 3 이렇게 쓰면 되겠네. 그럼 최소값은 로그 3에 5 이렇게 쓰면 되겠네. 그 다음에 13번. 자, 13번은 지금 세 근 중 무리수라고 아예 정해놨으니까, 아, 그럼 지금 첫 번째 줄을 보고 이거 인수분해를 한번 해볼게요. 조립제법. 그럼 1을 넣었을 때 1을 넣어버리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넣고 0 나오면 되는 거니까, 아, 인수분해 하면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이 0이 나와주면 되는 건데 여기 x값이 1이 나오는 거니까 무리수라는 것은 여기서 나온다는 소리가 되겠지. 알파 베타. 그럼 근과 계수 관계를 적용해 보면 두 근의 합은 2가 나오고 두 근의 곱은 또 마이너스 1이 나와주면 되는 건데 지금 문제가 밑에 보니까 제곱 제곱이 나와 있네. 아, 그럼 요걸 통해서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도 구해볼게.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 알파 베타가 되는 거니까 4 더하기 2가 나와서 6이란 걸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제곱 제곱은 결국 요거 제곱해주면 되는 거니까 1이란 것도 알 수가 있겠네. 오케이, 요렇게 세팅을 해놓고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요건데, 자, 요거는 내가 시그마로 바꿀 수 있겠지. 1부터 해서 알파 제곱에 지금 2, 4, 6 이렇게 짝수로 가고 있으니까 2k 베타 제곱 마이너스 2k 이렇게 바꿀 수 있고, 20까지라고 했으니까 요거 10을 쓰면 되겠네. 아, 그러면 k는 1에다가 10에다가 요거 정리해보면 제곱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k에 알파 제곱 베타 제곱에 더하기 4k 제곱 이렇게 해서 여기다 계산하면 되겠네. 그럼 요게 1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1 나와주면 되는 거고, 요게 6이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12k가 되는 거지. 그럼 계산해보면 요거 10 나와주면 되는 거고, 요 계산하면 12 곱하기 그 다음에 4에다가 6에다가 10, 11, 21 해서 요거 계산하면 되겠네. 그럼 요거 슥슥하면 6 나와서 계산하면 10 빼기 660 나와주면 되는 거고, 더하기 여기서는 2로 약분하면 2 나오고 요거 3 나오고 7 나와주면 되겠지. 요렇게. 그럼 여기 77이고 77하고 2를 곱하면 154가 나와주면 되는 건데 10도 곱해줘야 되는 거니까 요렇게 계산하면 되겠네. 그럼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650이 나와서 정답은 890 나와주면 되겠지. 정답은 요렇게. 그 다음에 14번. 자, 14번은 지금 극한값 계산인데 지금 마이너스 루트 2x를 요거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루트 x 요렇게 바꿔볼게. 그럼 요거 앞쪽만 먼저 이제 요거를 유리화 시켜주면 1 나오고 분모는 x 더하기 1 더하기 루트 x 요렇게 나와주면 되겠지. 그 다음에 더하기, 그 다음에 이 부분도 똑같이 유리화를 시켜주면 루트 x는 그대로 갖다 쓰고 유리화 시켜주면 k에다가 루트 x 더하기 k에 루트 x 요렇게 쓰면 되겠네. 자, 그렇게 나와 있고 x가 무한대로 limit 요렇게 쓰면 되는 거지. 오른쪽이 2분의 27. 그런데 x값이 무한대로 간다면 최고차항만 따지면 되는 거니까 여기서는 바로 2분의 1이 나와주면 되는 거고, 여기서도 최고차항만 따지면 되는 거니까 요거만 따지면 되겠지. 그럼 2분의 분자는 바로 k 나와주면 되겠네. 2분의 27 요렇게. 그럼 요거 넘기면 26이 나와서 아, k 값은 바로 26이 나오네요. 요렇게 쓰면 되겠지. 요렇게. 자, 이제 마지막 문제. 자, 마지막 문제인데 이게 부정적분이 나오면 요거 대입하고 미분하면 되겠지, 포인트는. 그럼 첫 번째는 x는 2를 대입을 해볼게. 2를 대입을 하면 2f2는 요거 2 되면 16이잖아. 그럼 6 빼기 3분의 요거 2 되면 8이 나오지. 8에다가 integral f prime t dt 쓰면 되는 거 오른쪽에 0 나오겠네. 그럼 요거 2로 요렇게 약분 때려주면 아, f2는 결국 3 빼기 3분의 4에다가 integral 0부터 해서 2까지 f prime t dt 요렇게 쓰면 되겠네. 자, 요거를 f2 빼기 f0으로 바꿔줘도 되는데 일단 그거 문제 풀다가 필요하면 그렇게 하고, 일단 요렇게 해서 잠깐 킵해 놓을게. 그 다음 두 번째 포인트는 이제 미분 취해주면 되겠지. 대입하고 미분이라고 했으니까. 그 왼쪽 미분하면 x 더하기 x의 f prime x 나와주면 되는 거고, 오른쪽 미분하면 2분의 3x 제곱에 마이너스 x 제곱에다 integral 0부터 해서 2까지 f prime t dt 해주면 되겠네. 그게 플러스 fx 요렇게 쓰면 되겠지. 아, 그럼 요거 계산하면 fx 요렇게 없어지고 x도 요렇게 없어지면 되겠네. 그럼 정리해서 적어보면 f prime x는 바로 2분의 3 여기 그 약분했으니까, 아, 이게 3승이네. 이 큰일 날 뻔했네. Sorry. 요거 약분했으니까 여기 x제곱이 되고 마이너스에다가 integral 0부터 해서 2까지 f prime t dt하고 x 요렇게 쓰면 되겠네. 아, 그러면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요거를 내가 a로 치환하면 우리가 두 가지를 알 수가 있겠지. 첫 번째는 바로 뭐냐면 0부터 2까지 f prime t dt가 바로 a 나와주면 되는 거고, 이거 전체로 놓고 보면 f prime x가 바로 2분의 3x 제곱 마이너스 ax란 것도 알 수가 있겠네. 그럼 여기다 쓱 대입을 해서 요거 계산해버리면 요거 바로 적분 취해보면 2분의 t 3승 마이너스 2분의 1 at 제곱에다가 0, 2 나와주면 되고, 여기다 대입을 한 거야. 그게 오른쪽에 a래. 그럼 여기다 2를 대입을 하면 요거 2분의 8이니까 4가 나오잖아. 그럼 요거 계산하면 2a 나와주면 되는 거고 요거는 a 요렇게. 그럼 넘겨서 3으로 나누게 하면 a 값이 3분의 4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네요. 요렇게. 그럼 정리해보면 여기다 대입을 해보면 f prime x는 2분의 3x 제곱에다가 a 값이 3분의 4라고 했으니까 대입을 하면 3분의 4x 요렇게 쓰면 되는 건데, 지금 문제가 물어보는 게 fx를 물어봤지.
그럼 요거 적분치 해주면 되겠네. 적분치 하면 2분의 x 3승에다가 3분의 2x 제곱 더하기 c 이렇게 쓰면 되겠지. 이렇게. 맞지? 그럼 아직 안 써먹은 게 요거 안 써먹었잖아. 그럼 여기다 이걸 대입을 하면 아, c 값이 해결되겠다고 우리가 예상할 수 있겠지. 맞지? 그럼 요거 한번 대입을 한번 해볼게. 그럼 여기 x에다가 2를 넣었다고 해볼게. 2. 그럼 요거 왼쪽은 f인데 f2가 요거잖아. 그럼 3 빼기 3분의 4에다가 자, 그 다음에 이건데 이거는 결국 f2 빼기 f0이니까 바로 c 요렇게 쓰면 되는 거지. 맞지? 그 다음에 f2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또 f2를 넣으면 지금 x에다 요 2 넣은 거야. 2 넣었을 때 왼쪽이 요렇게 되는 거지. 그럼 오른쪽도 f2가 나오는 건데 2를 넣으면 여기에 4 빼기 또 2 넣으면 3분의 8 더하기 c인데 이게 결국 f2잖아. 그럼 요거 그냥 그대로 여기다 그대로 똑같이 쓰면 되겠네. 3분의 8 더하기 c 요렇게. 그럼 요거 cc 없어지면 되겠네. 그럼 요거 계산하면 되는 거니까 요거는 3분의 4에다가 요거는 3분의 10이니까 3분의 4 요렇게 쓰면 되겠지. 지금 왼쪽 계산한 거야. 오른쪽은 요건 3분의 10이니까 요거는 3분의 4 더하기 c 요렇게 쓰면 되겠네. 그럼 요거 3에다가 9분의 16에다가 요거 넘기면 3분의 4는 c 나와주면 되겠지. 그럼 c를 정리해보면 이거를 9로 다 통분해 볼게. 그럼 여기가 27 나오고 16 나오고 요거 3, 3 해주면 마이너스 12 쓰면 되는 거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9분의 1 이렇게 쓰면 되겠네. 따라서 여기 마이너스 9분의 1 이렇게 쓰면 되는 거니까 정답은 이렇게 나와주면 되겠네.